안녕하세요, 축무위키입니다. 다른 구기 종목들도 마찬가지이지만 축구라는 스포츠는 서로 몸을 부딪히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아무래도 발을 사용하다 보니 위험한 태클이 서로의 정강이를 향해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공을 머리로 처리하는 과정에서 몸끼리 부딪혀 나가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격한 행동을 상대에게 행했을 경우 심판은 파울 행위로 간주하고 경고 내지는 옐로카드 등을 꺼내 선수의 행동에 대해 제재를 가합니다. 이러한 거친 상황들은 축구에선 성별을 가리지 않고 발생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뒤에 발생하는 대처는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여자, 남자 축구를 비교했을 때 남자는 파울을 당했을 때 여자보다 30초 정도 더 경기장에 누워있는다고 합니다. 즉, 여자가 파울을 당했을 때 더 빨리 일어난다는 것이죠. 축무위키 이번 편에서는 남녀 모두가 똑같은 축구를 하는데 어째서 이런 성별 간 차이가 발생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뮌헨 기술대학의 교수인 마르틴 레인즈는 스포츠 과학자로서 스포츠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과학적인 요소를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그가 2011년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축구에서 선수들은 전체 경기에서 38%만 공을 쫓는 데 사용하고 그 외 시간에는 상대를 방해하려는 행위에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축구를 할 때 감독들이 공 말고 사람을 잡어! 라고 외치는 모습을 자주 보곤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남자 축구건 여자 축구건 간에 차이가 없죠. 하지만 마르틴 레임즈 박사는 여기서 재미있는 차이점을 찾아냈습니다. 파울과 같은 방해 행위를 당해 쓰러진 선수들의 기상시간을 비교해봤는데 평균적으로 여자 선수들이 남자보다 30초 더 일찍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째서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30초 더 누워있는 것일까요? 첫째로 남녀가 느끼는 고통 민감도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토론토 대학의 연구팀에서 성인 32명을 대상으로 고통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바늘로 손가락이나 신체 윗부분을 찔러서 자신이 느끼는 고통 정도를 표시하게 하는 테스트였죠. 통증을 느낄 수 있는 자극을 가하자 처음에는 여성이 남성보다 통증에 더 민감하게 반응했지만 여자들은 그 민감도가 20초 후부터는 떨어지기 시작했고 남자는 통증에 대한 민감도가 계속해서 유지되었습니다. 또한 1초에 3번씩 자극을 가했을 때 여성이 남성보다 통증을 덜 느꼈습니다. 물론 고통의 종류에 따라 다르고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만 이 연구를 통해 여자가 남자보다 보통은 통증을 더 잘 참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시간이 지날수록 고통의 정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비슷한 파울 행위를 당해도 여성이 더 빠르게 일어나고 남자가 더 오래 누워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둘째로 신체적으로 부딪히는 강도는 남자가 더 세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가설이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은 평균적으로 신체적 차이가 존재합니다. 남녀 평균 신장 차이를 보면 남성이 여성보다 평균적으로 10에서 15cm 정도 더 큰 편입니다. 거기다 축구 선수들 간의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더 발생합니다. 남자의 킥 속도는 여자보다 18%가 더 빠르고 다리의 힘 역시 남자가 33% 정도 더 셉니다. 또한 남자와 여자가 보여주는 속도의 차이를 생각하면 태클의 강도는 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별에 따라 당하는 태클의 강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느끼는 고통의 강도가 달라지는 것이겠죠. 수치적으로 보면 남자의 태클이 더 강하기 때문에 남자가 더 큰 아픔을 겪어서 30초 이상 더 누워있는다고 유추할 수 있는 겁니다. 셋째로 관중의 유무와 스포츠의 몰입 정도에 따라 차이가 있다는 가설입니다. 뮌헨의 교수 마르틴 레임즈에 따르면 남자들은 조금 더 스포츠에 몰입하는 경향이 있고 경기장이라는 무대에 더 몰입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단순히 파울뿐만 아니라 교체 시에도 남자는 10초 정도의 시간을 더 끌고 세레머니 역시 여자들이 30초 정도를 할 동안 남자들은 1분 동안 세레머니를 한다고 합니다. 자신이 주도적으로 뭔가 경기에 영향을 끼치거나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남자들은 그 시간을 더 자신을 과시하는 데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파울 같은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연기까지 하는 것을 통해 자신이 게임에 영향을 끼치고 있고 이 축구장이라는 무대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관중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린아이들마저도 남자가 여자보다 세레머니를 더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경향이 있다고 이 논문에서는 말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남녀의 차이를 더 가중시키는 것은 관중수의 영향일 수도 있다고도 합니다. 상대적으로 남자 축구의 관중수가 더욱 많기 때문에 남자들로 하여금 축구장이라는 무대에 더 몰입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여자들은 덜 몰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국 여자 축구 리그인 WSL의 경우 첼시의 평균 관중수는 1819 시즌을 기준으로 하면 2040명이고 아스날은 1586명입니다. 남자 축구인 EPL에서 아스날의 평균 관중이 47,589명이라는 것을 보면 엄청난 수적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남자가 30초 더 피치에 누워있게 만드는 영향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경기 지연을 전술적으로 활용하는 승부욕 때문이라는 가설도 존재합니다. 말테 시글은 남자들은 파울을 당했을 때 이를 적극적으로 전술로서 활용한다고 했습니다. 즉 남자 선수들은 자신의 팀이 이기고 있을 때 경기장에서 부상으로 인한 시간을 더 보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침대 축구도 여자보단 남자 축구에서 더 자주 보이는 것이죠. 실제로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웨이크 포레스트 대학의 데릴 로젠바움 박사는 2010년에 부상 정도를 나눠서 이를 일일이 따져봤습니다. 로젠바움은 경기에서 선수가 부상을 당해 밖으로 나갔을 때 5분도 안 돼서 경기장으로 다시 들어온 피도 흘리지 않았던 부상을 의문점이 많거나 확실치 않은 부상으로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의심스러운 부상을 남자들이 여자보다 통계적으로 더 많이 보여줬고 더 나아가 경기 중단으로 이어진 이러한 가짜 부상이 2배나 더 많다고 얘기했습니다. 로젠바움 박사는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더 크고 빠르니 더 조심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남자 프로 경기들에 걸린 돈이 더 크기도 하고 축구 교육에 따른 차이의 결과일 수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가설들이 있고 위에 나온 설명들 모두가 맞는 답일 수도 일부만 맞는 답일 수도 있습니다. 축구라는 똑같은 종목 안에서 성별만 다를 뿐인데 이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에서 차이가 생긴다는 점이 재밌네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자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상 축무위키였습니다.